대환장 파티다, 대환장 파티야. 서든패스 이천이십오 시즌 쓰리 re:vival이 새롭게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콤보 패스 오징어 게임 쓰리까지 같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만렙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점핑팩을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점핑팩은 이만 육천구백 원이고요. 바로 이십일 레벨로 시작하실 수 있고 십일만 구천팔백 원치를 구입하시면 만렙을 찍을 수 있습니다. 만렙을 찍었고요. 자, 이만 육천육백 에스피에서 시작을 했고 이걸 받아버리면 에스피를 다 받으면 삼만 오천육백 에스피가 됐어요. 자, 에스피는 구천 에스피를 지급해 줍니다. 물론 요 중간중간에 있는 선착순 보상을 다 받았다는 기준이라서 보자. 선착순을 한 번, 두 번, 천 에스피, 이천 에스피, 그러니까 총 칠천 에스피를 지급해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상을 간단하게 보자면 커스텀 솔라 캐릭터 지급해주고 중간중간 에스피 있고 브이에스 나인 있고요. 그 다음에 십팔 레벨에 기간제 에이더블유엑스를 줘서 한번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고, 어, 특별한 건 특별한 건 특 엠피엑스 쓰리 기간제 소음기가 달려있고 갈 브이투 소음기도 지급해주고요. 네임플레이트랑 어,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부트 패스 볼게요. 만 이천팔백 원이고요. 삼백육십 개 주네요. 일단 삼십 개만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삼십 개로 어, 천 에스피도 받고요. 자, 리부트 패스 만렙 기준으로 십삼만 팔천사백 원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리부트 패스 만렙을 찍었고요. 리부트 패스의 또 주요 보상을 한번 보자면 일 차 업그레이드권, 그리고 다양한 에스피와 그리고 이 차 업그레이드권은 한 번 더 리부트 패스를 구매했을 때 얻을 수 있고, 피피 아까 삼백삼십 개로 시작했으니까 삼백 개 줍니다. 그리고 리부트 패스 구매와 만렙까지는 십오만 천이백 원이 들고 서든 패스 만렙 기준으로는 십사만 육천칠백 원이 들어가네요. 에스피는 얼마 받았을까요? 만 육천육백 에스피로 시작을 해서 사만 천백 에스피가 됐다. 에스피는 사천오백 에스피를 지급받네요. 아이디를 빌려주신 쫑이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 쫑이님처럼 초반에 빠르게 레벨업을 페이스티켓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그냥 천천히 시즌 말 때 패스권만 사서 육십 레벨 찍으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게까지 손해는 아니다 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리부트 패스는 한 번 더 구매를 해서 업그레이드권 한 개를 더 받아볼게요. 업그레이드 일 차, 이 차를 다 받았습니다. 자, 그 다음 오징어 콤보 패스는 만 천칠백 원이고요. 자, 오징어 패스 만 팔천 원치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오징어 패스 에스피는 또 얼마 받았는가 볼게요. 사만 천백 원 스타트고요. 오, 지금 오만 천육백 원이 됐는데 이거는 아마 서든클럽에서 브이아이피를 찍었기 때문에 삼천 에스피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칠천오백 에스피를 줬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옷겜 패스는 진짜 무조건 사야겠는데? 아, 물론 선착순도 뺄게요. 선착순 이천 에스피. 그래도 그냥 만 천칠백 원을 내고 사는 거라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나머지는 선착순 없잖아. 어, 어, 생각보단 혜자다라고 생각이 좀 되고, 그리고 이제 콤보 부스트, 서든 패스를 동시에 구매를 해야지만 또 얻을 수 있는 요거에서 주요 보상으로는 이 점 오 초 크로마 킷, 그리고 뭐 디알티 크로마 이런 게 있으니까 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샵에서는 이번에 뭐 무기 패키지 있고 일반에서 이제 어떤 무기들이 존재하는지 한번 볼게요. 다이너마이트, 굴림포, 덩칼, 기칼, 이 점 오 초 킷, 전충, 매그넘, 삼건, 키메, 크리스, 사이가, 파마스, 에이케이 백삼, 나구사, 갈 V, 어, 갈 브이투 영구제, 칠십 피피, 스카 브이투, 에이케이 라이트, 윈체, 티알지, MSR 요렇게 지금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커스텀 옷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갈도 비싼 총기인데 이번에 풀려서 뭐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물론 여러분들 이게 비싼 총기인 이유가 있어요. 이 이유는 서든 클럽 옛날 브이아이피 상점에서 개수 제한이 걸려있는 총기라서 비쌌던 거지, 갈이 엄청나게 사기 능력이라 그렇게 해가지고 비싼 총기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실 에이더블유엑스부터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AWX고요. 아, 이거 살짝 아쉬운데? 소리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찰칵하고 영 점 영일 초 정도 지나야. 근데 뭐 총구는 얄다리 해서 나쁘지 않은데 이거 고사리 플러스 애땀 느낌인데 디자인은? 한번 쏴볼게요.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타격감은 별로 좋지가 않다.
Double kill!
끌지 않은 느낌으로 한번 쏴보, 쏴보는 중이에요.
Double kill!
아유, 애매하지? 어, 지금 저 쓴파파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기본으로 제공되는 스카웃이라는 총 있잖아. 이거 브이투 쓰는 느낌인데?
Double kill!
<laughs> 자, 애답 한번 보자.
Double kill! Multi kill!
그러니까 여러분들 결론은 뭐야? 마이건 투가 나올 때까지는 붐에서 사용할 만한 총기는 아직 아니다. 어.
Double kill! Multi kill!
소음기로 한번 볼게요. 소음기 한번 볼까요? 일 차 업그레이드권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노소음기 기본 스킨, 소음기 기본 스킨, 그다음 re:vival 소음기 스킨으로 바꿀 수 있고, 원래 여러분들 이런 서페 무기들은 무조건 기본 소음기로 바꾸셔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바꾸시고 나면 재밀봉을 하기 때문에 다시 뜯어줘야 됩니다. 자, AWX 기본 스킨 소음기고요. 오! 야, 근데 야, 이번에 확장 scope 좀 이쁘다. 소음기 소리 나쁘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Double kill! Multi-kill!
괜찮아 보이시나요?
Multi-kill!
씨에스알이랑 비슷한 것 같다고? 어, 야, 비슷, 비슷한데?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 에이더블유엑스는 에따비랑 똑같다고 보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 팔꿈치를 때렸을 때 반샷이 덜 뜨게 하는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요. 에따 또한
Double kill! Multi-kill!
팔꿈치를 때렸을 때 반샷이 덜 뜨게 하는 그런 건데, 잠시. 어? 어?
Double kill!
두 번 떴어. 네 명 중에 두 번 떴어. 얘는?
Great kill! Fantastic!
음, 음, 음. 야, 얘도 반샷이 뜨는, 뜨긴 뜨네. 아예 안 뜨는 줄 알았는데, 어, 뜨긴 뜬다. 아무튼 여러분들 에따비랑 똑같다. 그냥 디자인만 바뀌었다. 스왑만 다르다. 총소리만 다르다 라고 느껴지고요. 이 차 업그레이드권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냐? 무제한 탄창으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솔직히 추천 별로 안 할 것 같아요. 좀 굳이 굳이야. 어, 에이더블유엑스를 위해서는 진짜 좀 굳이 굳이. 그리고 이번에 custom으로 나온 솔라 캐릭터고요. 솔라 캐릭터는 custom이기 때문에 custom 연구소에 들어와가지고 볼 수 있지롱. 자, 솔라 gray 쇼츠, purple camo, crop top, 헤어 끼고요. 어, 이게 이제 첫 번째 옷이고, 두 번째, 아, 요거 껴야지. 어, 어, 이, 요거를 껴야 되고, 감정 표현 두 가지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감정 표현까지 있어, 있다 보니까 댄싱 솔라는 이제 진짜 사용할 필요가 없다. 이 솔라 캐릭터의 능력은 내 발소리 끄기와 hit marker 두 가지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솔직한 말로 hit marker랑 내 발소리 끄기는 없는 능력이에요. 내 발소리 끄기는 내 발소리가 안 들리면 오히려 고탭할 때 좀 잔실수도 생길 뿐더러 더 말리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는 능력 중 하나고, hit marker는 얘들이 참 타격 부위 및 피격자 에이치피 그리고 상대방의 남은 에이치피까지 뜨게 만드는 캐릭터의 능력을 출시를 해놓고 상대방을 때렸을 때 때렸다는 표시를 해주는 게 hit marker예요. 아니, 그러니까 뭐 하러 있냐고. 소리만 시끄럽지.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싫어하는 두 가지 능력이 붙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건 이렇게 붙이고 붙이다 보면 진짜 언젠가는 점무 캐릭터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감정 표현 첫 번째 매복 보겠습니다.
잠시만, 잠시만요. 잘못 본 것 같은데요? <laughs> 또 눕는 캐릭터야, 또? 또 눕는 캐릭터라고? 아, 아니 눕다 못해 굴러버리네. 큰일 났다. 중간 안 일어나네. 사기다. 감정표현 사기예요. 자, 두 번째 반격 보겠습니다. 이야, 다시 봐도 레전드네. 자, 이거 인게임에서는 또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볼까요? 도우미 블레스님 감사드리고요. 자, 한번 감표 일 번 해보세요. 어, 반갑습니다. 자, 근데 이 위에를 쏘면 안 맞아요. 무조건 이렇게 누워있는. 벌써 끔찍한데? <laughs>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아, 다 같이 모여서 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둥글게 모여보세요. 여기 가운데 기준으로 일 번 쓰는 거예요. 하나, 둘, 셋. <laughs> 아, 단체 눕방 지렸다. 아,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대환장 파티다, 대환장 파티야. 그러면 이거를 뭐 어떨 때 쓰면 좋냐라고 했을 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여놓고 딱 나가잖아. 그럼 이제 이러, 이러고 있다고, 이러고. 이런 식, 이런 식으로 있다니까요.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눕는
다시 올 거야. 약속하네.
미션 실패.
캐릭터들은 다 요런 느낌이라 좀 많이들 싫어하거든요. 아무튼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래도 이 솔라의 캐릭터의 능력 자체는 쓰레기. 정말 다행스러운 건 뭐 점무기 까거나 발감이 있는 건 아니라서 그나마 진짜 다행이다. 안 써서 다행이지만 진짜. 그래서 우리 한번 솔라 가격 어떻게 된가 한번 볼까요? 근데 여러분 댄싱 솔라는 결국에 왜 비싸냐? 이것 또한 패스샵에 있던 한정판이라서 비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봐야 될 애들만 보고 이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MSR revival, 갈 브이투 revival, 그리고 지 육백 revival, 이렇게 세 가지 revival 스킬을 볼 거고요. 그다음 크로마는 디알티 스카랑 점 오 초 킷 이렇게 낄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오징어 게임 콜라보인 뭐 오징어 게임 X, 게임 딱지치기, 뭐 오징어 게임 구슬 등등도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오징어 게임 패스에서 지급해주는 이 캐릭터 한번 볼 건데, 여기서 이제 문제점. 이 캐릭터의 능력이 뭐죠 여러분들? 점프 사운드 묵음과 함께 미니맵 강화 캐릭터이다. 근데 거래 대기라는 소리는 어 팔월달은 아니고 한 시월달쯤 혹은 십이월달쯤에 플리마켓 거래 가능으로 풀린다는 소리예요. 한마디로 기간제 점무 캐릭터가 대량 풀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엠에스알이고요. 이번에 뭐 스킨 솔라에서 감정편 일 번 할 때 쓰던 거랑 똑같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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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번에 엠에스알 없으신 분들은 요거 한 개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다 라는 느낌이고, 그 다음 갈 브이투. 얘 연속도 근데 왜 이렇게 빠른 거 같냐? 삼 점 칠구. 어, 삼십오 발을 쏘는데 삼 점 칠구? 어, 꽤 나쁘지 않네. 근데 확실히 갈 느낌 좋아. 옛날 피씨방에서 진짜 갈만 썼는데. 자, 그 다음에 디알티 크로마고요. 오, 디알, 이번에 크로마도 나쁘지 않다. 그 다음에 굴림폭이고. 귀엽네. 아, 사, 이거 만약에 스코프 켜지면서 던져, 던지는 거였으면 진짜 인정인데. 자, 스카 크로마고요. 이번에 버프 받으면서 그렇게까지는 이제 많이 없지만 쓰시는 분들이 있다. 그 다음에 오징어 게임 복귀고요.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선택 완료. 선택 완료.
그 다음에 오징어 게임 구슬. 내가 뭐라 했더라? 그 다음에 오징어 게임 구슬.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오! 오호! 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이쁨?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터지는 이펙트는 역대급인데요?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어, 이때까지 나왔던 뭐 이벤트 굴림폭 같은 거에서 터지는 이펙트는 어, 진짜 좀 역대급이다. 유리폭 같이 생겨가지고. 딱지치기. 어, 근접 무기예요? 이런 거를 정칼로 줘가지고 딱지치기 하듯이 어, 이렇게 이렇게 막 이런 이런 느낌으로 줬어야지. 으유. 오징어 게임 명함 근접 무기고요. 어? 야 근데 이거 이거 괜찮다. 이 옷갱 근접 무기는 생각보다 얄다리 해가지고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도끼랑 똑같겠죠? 도끼 능력이네. 그 다음에 <laughs> 야 이거 괜찮은데?
내가 뭐라 해더라? 야, 이거 괜찮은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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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그냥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아, 구슬 진짜 개웃기네. 자, 그다음 달고나 근접무기고요. 야, 이 사람 죽었네. 이 사람 하다가 깨져갖고 죽었네. 자, 그 다음에 오징어 게임 팽이. 잠시 저는 왜 오징어 게임이 생각이 안 나고 갑자기 메이플 스토리가 생각날까? 옛날 메이플 스토리 유자본 표도들이 사용하던 나무 팽이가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 어, 참 그때가 있었지. 자, 이 점 오 초키 크로마고요. 뭔가 플라스크 병에 들어있는데 이거 딱 뜯어가지고 마시면 이제 상대방의 닉네임처럼 헐크로 변신할 것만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인정? 설치해볼게요. 설치해가지고 뭐 작게 보이게 바뀐다고 하면 정말 사기적인 무기다. 캐릭터 이렇게 왜 이렇게 떱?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음. 아, 소리는 그럼 이제 터지는 거. 터지는 거에서 막 갑자기 연기가 이렇게 쫙 터지면서 터진다 뭐 그러면 진짜 인정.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핵폭탄 킷 승리. 자, 그럼 여러분들 AWX 개인전에서 사용하면서 이만 영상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을 주신 헐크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시작해볼게요. 아, 나 진짜 칼폭 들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이거 한 발짜리 칼폭이구나. 오. 근데 제가 확실하게 느끼는 거지만 아직까지는 좀 그런 느낌이다. 마이건투가 빠르게 나와준다면야.
Revenge shot.
아, 오! 나이스요. 이 사람 근데 보마님 이분 안 죽인 것 같은데. 어. 아, 근데 이거 느낌은 괜찮아. 느낌은 진짜 괜찮아요. 어. 그냥 에타 브이투 처음 나왔을 딱 그 느낌 그대로? 아유, 아유, 아이씨. 좋아요.
Revenge shot.
누가 나 놀리라고 그랬어?
야미. 아, 보마님은 <laughs> 이거 뼈. 어, 근데 꽤 괜찮다. 또 실제 성능 칼폭! 아, 아이고. 생각보다 이거 데미지 생, 좀 많이, 많이 섭하네. 오. 오. 잠시만요, 여러분들. 본주님께서 이게 권총이 삼 번으로 쓰셔서, 옛날에 근데 저 습관이 좋아가지고 저렇게 많이 했었는데, 무조건 스나를 쏘고 나서 수압을 칼로 하지 말고 <laughs> 아, 헤드 봐 진짜.
Revenge shot.
아, 헤드로 어, 그 칼로 하지 말고 권총으로 하면 바로 대항이 되기 때문에 어, 많이들 이렇게 했었어.
두고 봐.
아, 까비. 어, 근데 이거 스왑 모션 왜 이렇게 이상하냐, 느낌이. 느낌 살짝 이상해. 아, 오, 야미!
Revenge shot.
<laughs> 아, 탁구 쓰레기구나. 어. 탁구 많이 별로네. 아, 근데 생각보다 패중 깔끔하고 괜찮네. 아, 아, 아. 제일 무서운 사람들. 어, 잠시만, 근데 야, 이거 칼폭 범위 좀 넓다? 어, 칼폭 범위 생각보다 좀 넓은 것 같아.
형 어느 권총이든 장거리 다 별로지 않냐고? 조용히 해. 그렇게 해야 내가 권총 못 쓴 게 안 들키지 마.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끝내보도록 할 거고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서든패스 점핑팩 기준으로 만렙 찍는데 십사만 육천칠백 원이 들어가고요. 에스피는 선착순 보상까지 받으면 구천 에스피, 피피는 삼백육십 개를 지급받을 수 있고요. 리부트 패스는 만 이천팔백 원 플러스 십사만 팔천사백 원으로 십오만 천이백 원에 만렙을 찍을 수 있고, 에스피는 사천오백, 피피는 삼백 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옥겜 패스는 이만 구천칠백 원으로 만렙까지 찍을 수 있고요. 에스피는 칠천오백, 선착순 이천 에스피까지 포함해서 받을 수 있는데, 세 줄 요약. 일. 이제 서든 패스는 진짜 무자본용이다. 패스만 사서 해라. 만렙을 돈 주고 추천하진 않는다. 이. AWX 추후에 마이건 투 나오면 써도 된다. 의 취향 차이. 나는 에이더블유엑스랑 에이더블유피 둘 중에 나는 취향이 요게 더 나은 것 같다 하시면 요거 쓰면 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느껴지고요. 삼. 오징어 패스 생각보다 귀여울지도. 무기들이 너무 귀여워. 그래갖고 나중에 이것 또한 뭐 선택해서 나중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서든 패스, 오징어 패스 리뷰 끝내보도록 할 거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잊지 마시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끝.